하나바이블 청소년부 2과정 1학기 오늘은 부활주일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제목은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먼저 이 부활의 예수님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배울 말씀 누가복음 24장 25절부터 36절까지 말씀이고요. 외울 말씀은 누가복음 24장 26절 말씀입니다. 학습 요점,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의 예언대로 이루어진 것이다. 오늘 예언에 대한 이 부분을 다루게 되겠습니다. 교육 목표, 죽음을 이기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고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부활하고 영원한 생명을 누림을 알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른 사람에게 전한다. 교육 목표가 되겠습니다. 학습 방법입니다. 말씀을 기억하다 설교 시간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하시면 됩니다. 숲을 만나다 네 가지의 키워드가 나옵니다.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남, 성경을 풀어주심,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짐, 네 가지 키워드를 사용해서 말씀을 정리하고 설명하고 질문과 답의 빈칸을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나무를 보다 QR코드로 영상을 시청하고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믿어지는지 생각해 봅니다. 열매를 맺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나누고 부활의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어떤 말로 표현하면 좋을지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길을 걷다에서는 스텝 2에서 나눈 내용대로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것으로 마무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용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부활주일 제목은 부활하신 예수님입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단어나 문장으로 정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숲을 만나다 누가복음 24장에 보게 되면은 엠마오라는 곳으로 가는 두 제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 두 제자는 예수님에 대한 마음의 아픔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그걸 믿고 따랐는데 그 예수님이 돌아가심으로써 이들은 실망한 채로 엠마오로 가고 있습니다. 소문은 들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그러나 그들은 아직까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지도 못했고 부활에 대한 확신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엠마오로 내려가고 있는 가운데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그들을 만나 주셨습니다. 옆에 예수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이 두 제자는 예수님을 지금 예수님으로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또 다른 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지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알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이제 이들에게 말씀을 풀어주십니다. 이 말씀 내용은 구약의 예수님께서 예언되어졌던 내용, 이 땅에 오심과 또한 죽으심과 부활의 내용을 다 설명을 해 주시게 되는데, 그 이후에 이들이 말씀을 들을 때에 마음이 뜨거워지게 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결국 이 모든 일들 가운데에 중요한 한 가지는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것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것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수님 부활하신 것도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시는 것도 역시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키워드를 통해서 예수님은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퍼즐이 등장합니다. 퍼즐의 중심에 무엇이 있습니까? 십자가가 있습니다. Old Testament, New Testament, 구약과 신약의 가장 중심되는 바로 그 부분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있습니다. 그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성경은 다루고 있습니다. 구약과 신약의 주인공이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복음이라고 할 때 그 복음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것이 복음입니다. 십자가가 있기 때문에 우리 죄가 용서받았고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천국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두 제자에게 설명하신 내용은 무엇인가요? 말씀 보십시다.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고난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영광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을 이야기합니다. 선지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 모세는 율법서를 이야기하고요, 선지자는 선지서를 이야기합니다. 모세와 선지서가 구약의 모든 글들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에 변화산에서 모세를 만나고 선지자를 만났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율법의 대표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의 대표입니다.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은 율법서와 모든 선지서에 기록되어져 있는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설명하시면서 이대로 이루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나무를 보다입니다. QR 영상을 통해서 보시면은 예수님의 부활이 정말 믿어지나요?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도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고 오히려 거짓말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의 졸도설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은 것이 아니라 잠시 졸도했다가 기절했다가 일어난 거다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기도 하고, 제자들이 예수님 시체를 옮겨놓고 훔쳐놓고서는 예수님 부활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렇게 믿고 있는 사람들이 많고 부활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부활은 초자연적인 역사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신 것입니다. 열매를 맺다를 보십시다. 스텝 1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기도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그 부활이 기록되어져 있고 이미 예언되어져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말씀하신 대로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믿을 때 그 부활이 우리의 부활이 되는 것입니다. 스텝 2를 보십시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도 부활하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이 성경은 70, 강간하면 80이라 그랬고 지금은 수명이 평균 100세 시대를 살고 있다 그랬고 얼마 전에 보니까 134세 되신 분이 돌아가셨다는 그런 글도 본 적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가장 오래 산 사람이 므두셀라입니다. 무려 969세를 살았습니다. 결론은 무엇입니까? 다 죽습니다. 사람은 죽기 때문에 마음에 두려움이 있습니다. 죽기 때문에 죽고 난 다음 어떤 일이 있을지 그 다음을 모르기 때문에 두려워하고 죽음을 무서워합니다. 근데 우리 크리스찬들은 마음에 예수님을 믿고 있고 그 예수님이 부활하신 예수님이기 때문에 우린 죽음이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 이후에 부활을 소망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러기에 그리스도인들의 장례식장 가면은 많이 울기보다는 오히려 천국 환송을 이야기하면서 복된 죽음을 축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모르고 죽으면은 지옥 갑니다. 예수님 모르고 죽으면은 영원한 사망 가운데 놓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게 되면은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누구에게 전하고 어떤 말로 표현하면 좋을지 생각하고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구체적으로 이 복음을 전할 대상자가 나와야 됩니다. 한 명을 또는 두 명을 정하고 여러분 그 복음을 전한 친구들이 예수님을 믿을지 부활을 믿을지 그건 몰라요. 그러나 전하는 것은 우리의 책임이라는 것입니다. 부활절에는 아주 좋은 도구가 있죠. 계란이 있습니다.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도 계란을 가져가면은 부활절이었네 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계란을 잘 활용해서 평소에 마음에 두고 있었던 전도 대상자들, 때로는 오이코스라고 말하는 이 오이코스는 항상 그 사람 주변에는 교회를 전혀 다니지 않은 8명에서 15명의 사람들이 있다고 말하는데 이들이 오이코스입니다. 그들을 찾아가서 계란을 전해주며 간단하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복음을 들고 가느냐, 그 복음을 전하느냐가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바이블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성경에 예언된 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믿고 전하는 삶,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길을 걷다 스텝 2에서 나오는 내용대로 복음을 전해봅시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결단하고 그 앞에까지 가는 게 어렵고 말을 떼는 게 어려운데 복음은 너무 단순해요. 부활주를 맞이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기회가 되길 바라고, 그로 인해서 부활주일날 한 영혼이 주님께 돌아오게 되는 그런 귀한 날 되기를 바라봅니다. 부활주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말씀대로 예언대로 부활하셨고 그 부활 때문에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게 됩니다. 이 부활의 소망을 전하는 복된 부활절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